아, 뭐야? 아, 뭐야? 뭘 봐, 뭘 봐. 아유지 언니한테 대대지 마. 언니한테 대대지 마.
브로콜리 닮았잖아.
아.
브로콜리 닮았잖아.
아.
어떻게 브로콜리
야, 이거 이름 봐.
누가 전화해?
휴대폰으로 전화를 하지 그럼 뭐해?
언니 그럼 저도 포니테일하면 김포인 거예요?
아, 그러네. 둘이 김포잖아요.
어, 그러네. 아, 얘는 김포를 모르겠다.
아.
김포라는 그 지역 이름이.
알아요.
아, 알아요. 미안해요.
어제 김포 갔잖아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저 2년 됐어요.
맞아. 다리는 왜 까? 다리 안 나오는데?
아, 아니야.
습관.
이번에 연습 게임으로.
근데 제
잠시만요.
연습 게임이었대요, 연습 게임.
그런 거 없어요. 야야야, 이거 요 아니야?
야! 아니야! 뭔가 희망이 털렸어, 살짝.
아, 화났어.
화났어? 미안해, 미안해.
어떤 거 찍었어?
비밀인데?
왜?
비밀인데 안 알려줄 건데?
왜?
되게 비밀의 방이거든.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데 아니야.
웃기고 있네.
내 생각에 민주랑 희나 언니랑 진짜 잘할 것 같아.
희는!
아, 희는 너무 잘해가지고.
유진이는? 나금발이랑 빙수.
히토미 is 만두. 아, 히토미 is 만두.
만두?
히토미가 아니.
만두라고? 뭘 보면 뭔가 저 아닌 것 같아.
어, 토미 맞는데요? 히토미 뭐였지? 기억이 안 난다. 히토미야.
기억이 안 나는데 너무 하지 않아요, 그건 좀.
아니, 아니, 그게 아니야.
너무 억울한데요. 야, 아니야.
히토미, 히토미.
왜 저요? 왜 저요?
지금 내가 들어본 언니 목소리 중에 제일 컸어. 히토미야.
왜 자기야?
아니야.
안 할 것 같은 사람? 안 할 것 같은 사람 히토미 언니야.
야야야,
히토미가 제일 귀여우니까 히토미 해요.
아, 그런 거 이제 없어. 그런 거 이제 없어.
놀래서. 진짜예요?
진짜로?
왜? 에이, 진짜?
아니야.
짜잔.
짜잔. 언니! 어디가 귀여운 거야? 어디가 귀여운 거야?